안녕하세요. 올랜도 킴입니다. 오늘 또 시황 분석과 더불어서 종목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을 한번 보시게 되면 다우가 0.14%, 나스닥이 0.7%, S&P 500이 0.44%, 러셀이 0.5%로서 주가가 계속해서 전약 후강으로서 상승폭이 상당히 넓어지고 있었다. 아침장에서 아무래도 코인 때문에 좀 하락했던 것이 엔비디아라든지 이런 것들 오픈AI 협력을 통해서 주가가 반등되면서 거의 반도체주가 상승을 이끄는 하루가 아니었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시장을 한번 보시게 되면 엔비디아, 그 다음 애플, 그 다음 테슬라, 오라클 이런 식으로 일단 갔다는 거죠. 자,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뭐 전반적으로 다 달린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시장이 가긴 가고 지수가 가긴 가는데 종목별로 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는 종목만 가는 그런 입장에 있는 것이 현재 장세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엔비디아는 뭐 오픈AI하고 지금 이제 파트너십, 그 다음에 애플 같은 경우는 중국에 더 많은 공급이 된다는 것들, 테슬라도 마찬가지겠죠. 자, 그런 것들 아무래도 일론 머스크와 지금 트럼프 사이 관계가 좋아졌다는 것들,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자, 결론적으로 봐서는 조금은 쉬어갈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주가가 많이 상승했는데 S&P 500의 월요일에 새로운 고점을 찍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엔비디아의 상승세에 따른 것으로서 최근 오픈AI와 파트너십을 발표로 인해서 인공지능 미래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낙관론이 높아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특별히 지금 현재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다른 것보다는 오픈AI에 1,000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다. 자, 이렇게 말하고 있었죠. 자, 그로 인해서 2020년도 이후까지도 주당 순이익 EPS, 그 다음에 주가 상승을 견임할 것이다. 이런 것들을 시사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아무래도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는 모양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반도체주가 오늘장에서 좀 주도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BTIG에 따르면 시장은 10월 초까지는 좀 높은 위험에 직면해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죠. 그래서 2015년도 말에는 아무래도 더욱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지만은 단기적으로는 조금 압박이 있지 않겠나. 자, 그렇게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 것들 이유를 본다면 아무래도 전술적으로 매우 약세를 보이는 계절의 상황에서 주가가 조정받는 것이 좀 타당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보여주고 있고, 저번에 말씀을 드렸던 월가의 격언 있죠. 로시 하샤나를 팔고 욤키푸르를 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신년을 앞두고 주식을 팔고 속죄일 이후에 주식을 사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데, 그 기간이 9월 22일부터 시작해서 10월 2일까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좀 변동성이 좀 심해지지 않겠는가, 자, 그렇게 보여주고 있죠. 전반적으로 시장이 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추세가 연말까지 계속해서 높아진다 하더라도 10월 초까지는 조금은 위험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코인 시장 한번 보시게 되면 코인 시장이 많이 하락을 했죠. 자, 그 이유를 한번 봐야 되겠고, 특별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한 2.8에서 한 3억 달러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24시간에 롱 포지션 청산했던 금액이, 그래서 가격 변동폭이 한 11만 6천에서 11만 3천 정도 되면서 3에서 한 4%, 이더리움도 한 4.9억 달러로서 상당히 많이 하락했죠. 그래서 저가가 한 4,100달러까지 가면서 5에서 7%, 그 다음 리플 and 솔라나 마찬가지입니다. 한 6에서 10%가 하락이 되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이만큼이 많이 나왔는데, 자, 그걸 본다면 2025년도 단 하루 만에 엄청나게 빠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 만에 지금 이제 17억 달러에 달하는 선물 포지션이 강제 청산을 당했다는 거겠죠. 그래서 16억 달러 정도의 롱 포지션의 청산액이 있었는데, 특히 1시간 동안에 9에서 한 10억 달러 정도의 롱 포지션이 시장가에서 청산되는 청산 도미노가 발생되면서 아무래도 코인 시장이 상당히 많이 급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것들이 2025년도에 들어서 최악의 단일 시간대 청산 사태로 기록이 되고 있다. 자, 그로 인해서 한 41만 명의 트레이더가 강제 청산을 경험했다는 거죠. 왜 이런 일이 있었던 이유는 대부분의 롱 포지션의 투자자들이었다는 점에서 레버리지 투자의 트렌드, 그 다음 포지션의 쏠림이 위험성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되고 있다. 너무 한 곳에 너무 많이 치중이 돼 있었다. 자, 그렇게 우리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레버리지의 롱 포지션의 쏠림이 상당히 많았는데, 자, 그 기준을 본다면 BTC, 지금 비트코인 기준에서는 53에서 56%가 롱이었고, 일부 플랫폼은 60% 이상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 소형 코인과 알트코인에서는 개인 투자가 중심의 과잉 exposure가 쌓이면서 임계점에 다다르게 되었다. 자, 이렇게 말하고 있고, 자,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도미노의 촉진을 시키지 않았나. 또 마찬가지로 월간의 분기별의 옵션 만기를 있죠. 이런 것들이 도래하는 기록적인 변동성 구간과 또 겹쳤다는 것도 있습니다. 비트코인 옵션 만기가 175억 달러, 이더리움의 옵션 만기가 55억 달러 정도로서 한 230억 달러 정도에서 이런 것들의 max pain이 조금은 많이 도달할 가능성에 대한 불안감이 확산되었다는 것들. 자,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확인해서 너무 많이 일단 포지션을 갖고 가면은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겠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나 코인을 하실 때는 아무래도 이렇게 매수를 한 다음에 항상 일단 현금을 가지고 계시고 조금만 일단은 투자를 하신 후에 주가가 빠질 때마다 조금씩 들어가서 들고 가는 것이 바람직하지, 이걸 갖다 한꺼번에 할 때 여기다가 롱 포지션을 해서 무조건 매수해서 트럼프 때문에 간다 이렇게 하시면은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분할 매수하셔서 빠질 때마다 조금씩 사셔서 들고 가는 그런 전략들이 필요할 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먼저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연말에 목표가를 갖다가 S&P를 상향 조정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 사람은 데이비드 코스틴이라는 사람인데 골드만삭스의 S&P 500의 지수를 상향 조정하는데 목표가를 6,600에서 6,800으로 상향 조정하겠다. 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그 이유는 인공지능의 붐이 주가라든지 실적 전망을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이다. 또한 연준이 완화 정책을 재개함에 따라서 향후의 시장 자체가 더욱더 가능성이 있다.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요번에 일단 올해 들어서는 25bp 정도의 추가 금리 인하, 그 다음 2016년도에도 마찬가지로 두 차례 25bp 정도로 갖다가 인하하겠다. 자, 그렇다면 3.5 정도가 되지 않겠나, 뭐 그런 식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 자, 그로 인해서 기본의 경제 전망, 그 다음 연준의 전망이 시장 가격에 크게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의 주요 동인은 기업의 실적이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다. 자, 그럼에도 거시경제가 우호적으로 유지된다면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투자자 자체를 본다면은 상승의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주식 가치평가는 역사적으로 좀 높다. 그럼에도 기본적인 거시적인 배경, 그 다음에 기업의 기본적인 배경을 고려해 본다면 적정 가치에 가깝다. 자, 그렇게 말을 하고 있죠. 또한 S&P 500 중에서 120개 이상의 종목에서 연초 대비 한 20% 이상이 상승됐기 때문에 약간 일단 거품 조짐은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또한 여러 가지 S&P 500의 상대적 강대지수 있죠. RSI 이런 것들이 한 73에 도달해 있기 때문에 약간 일단 매수 과대 상태에서 하락의 가능성은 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황소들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좀 빠진다 하더라도 다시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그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JP모건 같은 경우에서는 한 7천 정도가 되지 않겠는가. 자, 그렇게 말하고 있고, 분기 말에 rebalancing, 그 다음에 실적 발표, 그래 마지막에 거시경제 지표 발표, 여러 가지 변동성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약간의 변동성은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주가는 또 올라가지 않겠나, 그렇게 대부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세인트 루이스 연준 총재인 알베르토 무살렘 자체가 이야기했던 내용이 추가 금리 인하를 갖다 정당화하기 위해서는 노동시장의 지속적인 약세가 필요하다. 자, 그 점을 시사하고 있는데, 자, 지난주에 완전 고용의 노동시장을 지원하기 위해서 예방적인 조치로서 금리 인하를 결정했다. 뭐 파월하고 똑같은 이야기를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다소 긴축적인 사이에 있고 정책과 중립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적절하다, 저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책이 지나치게 수용적이지 않으면서 추가 완화 여지는 제한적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금리 인하는 조금 더 신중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한 세 가지 정도 되고 있는데, 첫 번째가 금융 여건이 양호하다는 것들, 그 다음에 공급의 충격을 간과하는 것은 지나친 조치일 수가 있다는 것들, 또 세 번째는 금리를 갖다가 목표치를 상회하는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는 것을 억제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들, 정책 자체가 그래서 중립에 가깝다는 것들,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신중론이 돼야 된다. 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살렘이 이야기하고 있는 향후 1년 시장에 기반해서 인플레이션 전망치를 3.3으로 상당히 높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실질금리는 0.8% 정도 되고 있는데, 그래서 실질금리 1%가 정책금리 하한선 이하로 내려가서는 안 되는 기준금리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기준선에 도달하려면은 전망이나 위험균형 이런 것들이 현재 수준에서 좀 멀리 이동해야 된다. 즉 말해서 노동시장의 약세가 추가 징후가 나타날 경우에는 추가 금리 인하를 지지할 것이다. 자, 그렇지 않으면은 지지하지 않겠다. 자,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노동시장의 목표를 너무나 강조하게 되면은 과도한 정책의 완화의 위험이 있다. 자, 그로 인해서 수익률 곡선의 가파른 상승, 기간 프리미엄의 상승, 기대 인플레이션의 상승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로 인해서 노동시장이 이롭기보다는 해로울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목표치를 상회하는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는데 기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 좋은 모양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반면에 확고한 상황에서 기대치가 인플레이션 위험을 과도하게 강조하는 것 자체도 하방 위험이 커진 시기에 완전 고용 노동시장을 갖다 유지하기에는 충분한 심지어 자원을 갖다 지원을 제공하지 못할 위험이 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조금 더 밝히는 것은 아무래도 지금 인플레이션이 조금은 높아지지 않겠는가. 자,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너무 고용시장에다가 집중을 해서는 안 된다. 자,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연준의 보스틱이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으로서도 현재로서는 금리를 추가적으로 인하할 이유는 거의 없다. 자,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애틀랜타 연준의 총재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고용의 결과가 악화되면서 위험은 있지만은 그럼에도 수년간의 높은 인플레이션 여전히 심각한 우려 사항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 굳이 일단은 금리를 추가적으로 인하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매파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스티브 미란 있죠. 트럼프 딸랑이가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을 보시게 되면 중립금리가 시장과 FOMC 동료들이 생각하는 수준보다도 1에서 한 2%가 낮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을 이렇게 크게 제한적으로 유지하게 되면 고용에 상당히 위험을 초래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특별히 그래서 테일러 준칙을 적용하게 되면은 명목의 중립금리를 갖다가 3.6에서 3.9로서 한 요 정도 일단 추정할 수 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런 가운데 이 때문에 이 정도를 갖다가 추정한 것 자체는 지금 현재의 4.1%와 크게 다르지가 않다. 그래서 이민이란지 무역인지 세금 규제 완화 이런 것들의 모든 것들의 변화가 명목의 저축을 늘리거나 생산성을 증가시켜서 중립금리를 낮추는 방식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일단 다 뺐다는 거죠. 그걸 다 빼보니까 실질적으로 본다면 한 2% 2bp 정도가 돼야 되지 않나. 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본다면 실질 중립금리가 0에 가깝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다. 그래서 엄청나게 낮춰야 된다. 자, 그렇게 비둘기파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30년물 금리라든지 10년물 금리는 크게 내려가지가 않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화당 상원에서 협상이 잘 안 돼서 정부 폐쇄가 있을 가능성도 있는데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일단 관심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이번에는 또한 예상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그 기간 동안에 5차례 정부 폐쇄 기간 동안에 주가는 상승을 했다는 거죠. S&P 500, 그 다음에 중형주 400, 그 다음 소형주 600 모두 다가 상승을 하면서 한 3%의 상승을 이끌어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또한 대부분의 자금 격차에서 전반적인 주식의 성과가 긍정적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격차가 성과에 대해서 합리적인 위험이라는 증거가 거의 없음을 시사하고 있다. 그 때문에 주가가 좀 빠진다 하더라도 다시금 갈 수가 있다. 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5번 동안의 셧다운을 한번 보시게 되면 1995년부터 시작해가지고 2019년도까지죠. 요때 일단 2일부터 시작해서 한 22일까지 최장이 22일입니다. 자, 그때 했을 때 하루 동안의 평균 수익률 있죠. 자, 그걸 보시게 되면은 한 0.47%, 0.01%로서 매일마다 수익률은 일어났다는 겁니다. 자, 이런 이유는 이런 것들이 펀더멘탈로 인해서 주가가 무너진 게 아니고 잠시 일단 외부적인 요소로 무너졌기 때문에 바로 반등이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큰 문제는 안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현재를 볼 것 같으면 좀 다르다. 저렇게 인상을 받고 있는데 자금 조달의 분쟁 자체가 일부 지역에서는 더 큰 우려를 불러올 수 있다. 자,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도이치뱅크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셧다운에 따른 현재 상황이 1990년 이후에 가장 취약한 상황이다. 정부가 마비되면은 압박이 더욱더 커질 것이다. 이렇게 일단 경고를 하고 있죠. 그래서 아무래도 정부 폐쇄가 소비 심리를 더욱더 위축시키고 성장을 둔화시킨다. 그래서 향후에 신용평가 기관들이 재정상황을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따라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폐쇄 가능성에 대해서는 경제 여건이 1기 때와는 상당히 다르다는 거겠죠. 그래서 6개월 동안 2007년 이후에 가장 빠른 속도로 노동시장이 또한 약화되고 있다. 그래서 부정적인 충격이 더 큰 피해를 줄 수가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민주당이 의료비 지원에 대한 요구를 철회할 가능성이 낮다는 겁니다. 자, 그로 인해서 이렇게 일단 불확실성이 좀 많이 커질 수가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양측이 모두 고착되어 있는 전반적인 타협의 여지가 없는 상황에서 정부의 폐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그런 가운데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럴 때는 시장의 변동성이 커진다는 겁니다. 근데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펀더멘탈이 아니고 시장이 일단 변동성이 커질 때는 우리가 좀 기다리셨다가 빠질 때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은 충분히 또 반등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 헤지펀드는 2025년도 연준의 첫 금리 인하 이후에 금융주를 대량 매수했다. 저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지난주 3개월 만에 가장 빠른 속도로서 금융주에 몰려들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금융업종은 순매수 기준으로 봤을 때 기술주 이어서 두 번째로 많은 매수세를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그렇게 꾸준하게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는 거죠. 특별히 공매도 청산보다는 신규 롱 포지션에 의해서 주도되고 있기 때문에 신규 자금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금융 부분의 명목의 순매수 규모가 5년간에 98%나 달하고 있다. 상당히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특별히 은행이라든지 보험사, 소비자 금융회사가 주도되고 있고 모기지 리츠 이런 데는 좀 자금의 유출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랬던 이유를 보게 되면은 강력한 매수는 연준이 지난주에 널리 예상됐던 금리 인하를 발표하고 연말까지 두 번의 추가 인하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신호를 보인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거겠죠. 그래서 보통 낮은 이자율은 종종 금융회사에 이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말해서 단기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수익률 곡선이 가파지는 반면에 장기 금리는 덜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은행은 단기 차입을 하고 장기 대출을 하기 때문에 수익률 곡선이 가파질수록 은행의 대출의 수익성이 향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로 했을 때는 아무래도 단기 이자율은 좀 낮아지고 장기는 아무래도 이자율이 계속해서 높아져 있는 상태에 있으니까 예대 마진이 높아 있죠. 자, 그러니까 아무래도 수익성이 많아지니까 이제 리츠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은행, 보험사, 금융회사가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반대로 차입 비용의 감소가 되면은 아무래도 대출 수요, 경제 활동이 촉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그로 인해서 자본시장에 참여하는 금융회사들은 거래 활성화 또한 신용 증가로서 수혜를 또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것들에 의해서 주가 자체가 좀 뛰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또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레이더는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경제 수치가 또 있다. 이렇게 믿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큰 상승세를 보일 또 기술 이름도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일반적인 통념에 따르면은 PCE 물가지수 있죠. 금요일에 발표되는 것들, 자, 이런 것들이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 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목요일에 발표되는 주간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 있죠. 이런 것들이 시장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렇게 급증이 되면은 시장의 움직임을 더욱더 확대될 수 있는데 실업이 상승하고 연준이 해야 할 일들이 많아지기 때문이다.
자, 반면에 PCE 같은 건 이미 지수라든지 이 지수는 월가라든지 이런 데서 다 계산을 해놨기 때문에 크게 예상치 못한 결과를 덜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봐야 될 것은 목요일에 있을 자, 실업수당이 아니겠는가. 자, 그렇게 보여주고 있고 또 일단은 자, 요 트레이더가 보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자, 마이크론 한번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런 가운데 때문에 마이크론 역시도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한번 checking해봐야 될 그런 주가가 되지 않나. 자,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종목별 한번 보시게 되면 파이퍼 샌들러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의 목표 가격을 갖다가 500달러로 상향 조정한다. 자, 이렇게 말하고 있고 AI 선도로서 중국 경쟁사의 견제가 가능하게 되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파이퍼 샌들러에 따르면은 중국의 EV 제조업체의 디자인을 갖다 모방하려는 빠른 추종자들이 잇따라서 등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AI 분야를 선도하고 있는 것은 아무래도 테슬라가 되지 않나. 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목표가를 400달러에서 500달러로 상향 조정했다. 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수직 통합된 중국의 OEM 업체들이 테슬라에 대한 최대 경쟁 업체다. 자, 그럼에도 실제 AI 분야에서 이들 업체가 테슬라를 통해서 방향을 모색하는 것이지 그 반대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를 일단 지금 이제 선두에 두고 그 사람들이 따라가는 거지 자기들이 선도에서 무슨 기술 개발을 하는 것은 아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I의 기술은 테슬라의 로보택시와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에서 동력을 제공하는데 몇 년 동안에 테슬라의 수익 증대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자, 로보택시라든지 이런 사업들이 이미 캘리포니아 베이 지역, 텍사스 오스틴 지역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다. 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알렉산더 포르 같은 입장에서는 내년쯤 되면은 투자자들이 분기별로 아무래도 신규 차량 수보다는 Full Self Driving 일단 장착된 그런 규모에 더욱더 집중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테슬라가 이미 판매된 차량을 수익화하면서 전기자동차 제조업체의 가치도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물론 지속적인 판매에 달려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테슬라는 새로운 배송의 추세와 관계없이 도로 위에 있는 수백만 대 기존의 테슬라 차량을 갖다 수익화할 수 있다. 자, 요것이 뭐 다른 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게 되면은 아무래도 annual recurring revenue 있죠. 이런 것들이 ARR이 들어오면서 매주마다 아니면 매달마다 매년마다 이런 식의 수익이 구독 수익이 늘어나니까 충분히 지금 이제 자동차 판매회사보다는 앞서가지 않겠나. 자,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모건 스탠리에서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있죠. 여기 등급을 상향 조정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10%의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다. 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모건 스탠리가 그렇게 주가를 상향 조정했는데, 자, 거기에 난 두 가지 정도의 시나리오가 있다. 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비중 확대해서 중립으로 상향 조정했는데, 자, 그랬던 이유를 본다면은 아무래도 지난 몇 주 동안의 메모리 가격의 추세가 확실히 개선되었다는 것들, 그 다음에 2016년도 7년도에 메모리의 자본 지출의 전망이 상승 위험 쪽으로서 기울어져 있다는 것들, 자, 요 두 가지로 인해서 아무래도 상승에 좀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목표가를 갖다가 12개월 목표가죠. 172달러에서 209달러로서 한 22% 상향 조정한다. 자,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현재 램 대비해서 25% 정도 할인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것들, 또한 2023년도 이후에 평균 10%에 해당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프라이스 타겟 자체는 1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이제 거래가 되고 있다. 자, 이런 것들을 의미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현재 모습에서 당사 coverage에서는 그린필드 드림에 대한 레버리지가 가장 높다는 것들, 중국이라든지 ICAPS 이런 데 최첨단 로직의 위험을 감소했다는 그런 것들을 견해를 고려할 때 위험 대비 보상이 상승세로 기울어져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가격대에서 충분히 반등이 되지 않나. 자, 그렇게 보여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애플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그 이유를 한번 보시게 되면 댄 아이브스가 월가 최고치로 애플 주가의 목표를 상향 조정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아이폰 17의 수요가 강세가 전망되기 때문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웹부시에 따르면 중국 시장에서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다면은 아이폰이 아무래도 이런 것들의 수요가 강력하게 늘어나지 않나. 자, 그렇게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목표 주가를 270달러에서 310달러로서 상향 조정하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 자, 그랬던 주요된 이유는 억눌렸던 소비자의 업그레이드 주기, 그 다음에 전 세계 15억 대의 아이폰 중에서 3억 1,500만 대가 지난 4년 동안에 아이폰을 갖다 업그레이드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것들이 업그레이드 되면은 아무래도 더욱더 많은 매출과 이익이 나타나지 않겠는가. 자, 거기다가 일부 디자인의 변경, 개선이 결합되면서 또 마법의 공식이 탄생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현재까지 본다 하더라도 최신의 스마트폰 판매량이 현재까지 아이폰 16보다도 한 10%에서 15% 앞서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아시아 지역에서 특별히 17이라든지 이런 프로 모델의 생산력이 약 한 20%는 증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많이 뛸 가능성이 있다. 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화이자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GLP 경쟁에 뒤처져 있지 않기 위해서 막대한 자금을 투자한 것이 화이자인데 정말 일단 이런 것들이 과연 먹힐지, 그 다음에 주가가 높은 이유가 어떤 것인지, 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화이자는 바이오텍 메세라를 인수하기 위해서 70억 달러 이상 갖다 진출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죠. 자, 그러면서 아침부터 시작해서 주가를 높이려는 그런 일을 했는데, 자, 아무래도 GLP 시장에 진출하는 것 자체가 모두에게 선배와도 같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라이릴리라든지 노보노디스크 이런 것들이 먼저 앞서가고 있죠. 자, 그런데 정말로 메세라를 인수해서 자, 그런 것들을 따라잡을 수 있을지, 자, 그건 우리가 조금 의문시 되지 않나. 자, 그렇게 우리가 한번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또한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2030년도까지 화이자의 추가 수익을 갖다 300억 달러를 목표로 하고 있다. 이는 12개월 동안 발생한 수익의 50%가 증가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요번 인수합병에서 어떤 게 있냐면 메사라의 경구라든지 주사형의 체중 감량 치료제가 특정인 임상적인 이정표에 달성하지 않으면은 아무래도 가격을 갖다가 다 지불할 필요가 없다는 거겠죠. 자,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가지 않으면은 돈을 다 지불할 필요가 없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저희 거래에 대해서는 자, 두 사람 모두 다가 아무래도 윈윈 전략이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보여주고 있죠. 한 사람은 일단 지금 이제 그거 없이도 돈 없이도 어느 정도 이용할 수 있겠고, 한 사람은 돈을 받고 이런 것들을 일단 개발했을 때 돈을 받을 수 있으니까, 자, 그런 윈윈 전략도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채권 자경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투자자들이 일단 장기 국채를 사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채권 자경단으로 알려진 투자자들은 트럼프의 정책, 그다음 미국의 재정 전망 이런 것들을 항의하기 위해서 장기 국채를 대거 매도할 것으로 예상했는데 아직까지 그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겠죠. 그렇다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고 있는지, 자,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원래대로 할 것 같으면 4월에서 6월 초까지 대통령의 관세 발표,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에 미칠 영향, 그 다음에 의회가 One Big Beautiful 이런 액션들이 있죠. 이런 것들의 법안을 통과시키는 과정에서 적자 재정의 필요성이 계속해서 우려가 되었다. 그래서 채권 자경단이 등장할 것으로 기대를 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타나지 않았는데 JP모건의 체이스 회장인 제이미 다이먼이 했던 이야기가 채권 시장이 붕괴될 것이고 규제 당국은 당황할 것이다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죠. 자, 현재 채권 자경단이 일단 지금 주목하고 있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백악관의 세금 고지서, 자, 그 다음에 일단 재정적자, 요게 일단 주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용명세 수정으로 인해서 상황이 바뀌었다는 거죠. 고용이 상당히 많이 늘고 있는 줄 알았는데 고용이 많이 줄어들었죠. 자, 그런 것들이 상황을 바꿨다는 겁니다. 그래서 빠르게 성장 둔화로 옮겨갔다는 거죠. 성장이 계속해서 되면서 고용이 늘어나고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이런 것들의 성장이 둔화가 되고 있다는 것들. 자, 그로 인해서 연준은 금리 인하의 절차를 시작했죠. 그래서 채권 자경단이 다시금 활동하기 위해서는 고용이 일단 반등이 되고 관세 인하가 진행돼야만이 아무래도 채권 자경단이 일어나지 않겠는가. 지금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다 발생할 염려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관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최악의 우려가 아직까지 현실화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관세 수입이 급증하고 있다는 것들, 자, 이런 것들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 그래서 채권 자경단이 아직까지는 활동하지 않는다는 것들. 자, 거기다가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정부의 차입 수요를 갖다가 충당하기 위해서 단기 국채를 발행을 늘린다는 거죠. 그래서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하방 압력을 가하려는 의도가 있다는 것들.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경단이 아직은 활동을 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특별히 10년 만기 수익률이 4.25%에 가까우면 많은 투자자들이 매력적인 것으로 여겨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심각하지 않으면은 아무래도 투자자들이 시장을 매수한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인플레이션이 뭐 한 3% 미만만 가더라도 지금 이제 금리 자체가 4.25를 주니까 충분히 여기에 매력이 있다는 거겠죠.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직까지는 채권 자경단이 나타나지는 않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그래서 내년 초까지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높은 연준이 채권의 자경단을 견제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풍부한 국채 공급, 적절한 성장, 그리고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재가속 가능성에 힘입어서 수익률 고성이 계속해서 가팔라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거겠죠. 그렇다면 이럴 때는 채권 자경단이 좀 숨어서 기다리지 않겠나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용이 갑자기 일단 꺾였던 것들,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약간의 트리거가 되면서 좀 채권 자경단이 나타나지 않는 그런 모양이 있다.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조금은 주시하고 있고 관망하고 있는 입장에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S&P 500의 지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200일선, 100일선, 51선, 21선, 11선, 5일선 이렇게 해서 다 정배열되어 있고 주가가 달리고 있죠. 주가가 달리고 있을 때 우리가 다 털고 다시금 나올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가 고점인지 저기가 고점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나스닥 역시도 상당히 강하게 지금 이제 상승되는 그런 모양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러셀도 마찬가지로 상승의 추세가 되고 있다. 자, 그런 가운데 이 때문에 주가가 달리고 있을 때는 물량을 다 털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요럴 때에서 털어야 될 종목들은 펀더멘탈은 없는데 주가가 너무 많이 고평가된 종목들 있죠. 그런 것들은 일부 한 10에서 15% 정도 익절하면서 현금화하는 것들이 필요한 거지. 지금 이제 달리고 있는 종목들 있죠. 엔비디아 이런 것들. 즉 펀더멘탈이 지금 이제 되고 있는 종목들에 한해서는 주가가 가면은 갖고 가는 거지 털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우리가 한번 봐야 될 것이 이제 금 가격하고 이런 것들인데, 자, 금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자, 그런 것에 있어서 조금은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약간의 시간이 좀 걸리지 않겠는가. 자, 그렇게 보여지고 있죠. 자, 그 이유가 금 가격 자체가 내려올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아무래도 S&P 500은 달리긴 달리고 있는데, 자, 금 가격도 같이 금 달리고 있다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은 요 가는 종목만 현재 가고 있고 안 가는 종목은 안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종목별로 가고 있는 장세지 지수가 전반적으로 그걸 갖다 다 끌고 가는 종목은 아니다. 그래서 있는 종목만 현재로서 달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장에서 코인 시장이 많이 무너졌는데, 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것 같으면 직전 고점 요 라인대 있죠. 자, 그래서 요 라인대가 계속 지켜지는지, 자, 거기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 라인대를 본다면 거기다가 지금 10만대, 10만 9천대, 11만대입니다. 자, 그때가 200일선이죠. 자, 200일선에 와 있는 장세가 지켜지는지가 현재로서는 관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1만원대가 지켜지는지, 만약에 그것이 깨지게 되면은 200일선 강하게 깬다면 주가는 조금 더 하락세가 짙어질 수가 있다. 이런 것처럼, 자, 그렇지 않으면은 다시금 반등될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11만대에서 계속해서 지켜지는지 그거는 좀 확인해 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조금은 안 좋은 모양이 있는 것은 좀 쌍봉이라든지 좀 뜨리봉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은 안 좋은 모양이 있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11만원대만 지켜준다면 저 박스권에서 기간과 시간 조정 후에 다시금 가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장에서 갑자기 털었던 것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자, 내일장에서 어느 정도 그런 것들을 희석시키면서 다시금 반등될 수 있는지, 자, 그런 것들을 살펴봐야 된다. 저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마찬가지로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전 고점 요 라인대 있죠. 그래서 요 라인대가 상당히 중요한 라인대가 되고 있다. 그 라인대는 여기서 고점이었고 여기서도 고점이었고 여기서는 일단 지금 이제 지지되는 지지 라인대죠. 자, 그런 가운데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4000대가 지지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만약에 4000대가 급격하게 무너진다면 주가 자체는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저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엔비디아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누차 말씀을 드렸죠. 150불대 라인대를 일단 지지로 해서 그 위에서 일단 놀고 있는데, 자, 우리가 봤을 때 160불대 라인까지 내려왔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박스권이 형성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아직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들고 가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본다면 multiple 자체에서도 시총은 달리고 있지만은 어닝도 계속해서 달리고 있죠. 자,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꺾인다면 매수 관점에서 들어가셔서 들고 갈 때지 아직까지 엔비디아가 꺾였다 이렇게 보기는 힘듭니다. 자, 만약에 얘가 꺾였다, 자, 그렇게 했을 때는 우리가 시장에 대해서는 조금 일단 question mark를 내면서 던지든지 아니면 좀 물량을 많이 정리하든지 해야 되는데, 얘가 아직까지 가고 있다는 이야기는 시장이 아직까지는 충분히 달릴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